안녕하세요, 맹브르입니다. 오늘은 밀리패드들은 어떤 하루를 보내는지 관찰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지금 기어다니고 있는 이 녀석은 flat millipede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African flat millipede로 불리고 있죠. 원통형의 millipede는 땅속에서 주로 생활을 하는데 이 millipede는 지상에서 주로 생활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블랙볼 공노래기 메가볼인데요. 얼마 전에 한 마리를 떠나보내긴 했지만 남아있는 두 마리는 아주 잘 돌아다니며 활동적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유로운 메가볼의 모습을 잠시 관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메가볼이 있는 장소는 새로운 부엽토를 깔아준 곳입니다. 그런데 그냥 부엽토만 있어서 그런지 얼마 전까지는 관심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추가해주자 먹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것을 먹기 시작한 거죠. 그것은 바로 flat millipede의 배설물이었습니다. Flat millipede는 메가볼과 같이 이끼를 굉장히 좋아하는 밀리패드 중 하나고, 배설물이 타 millipede와 다르게 경단 형태가 아니라 진흙과 같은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아마 좀 더 소화하기가 쉬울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기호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flat millipede 관련 자료를 좀 찾아봤더니 키우기 어렵다는 말이 많더라고요. 그도 그럴 게 이 millipede가 수입되면은 이제 입양에 가는 사람들이 글을 마구마구 올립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글의 흐름이 뚝 끊겨버려요. 이게 죽어서 그런 건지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 현상 때문에 데려오기 좀 망설여지긴 했는데요. 사실 메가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이 메가볼의 경우 번식 사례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나마 좀 번식 사례가 있는 메가볼은 태국산 메가볼인데 일본에서는 삐루뽀꾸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것 같아요. 그 친구는 돌연사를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번식이나 세대 보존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종종 씨비가 나와서 시중에 돌기도 한다니까요. 그나저나 한 마리는 계속 돌아다니는데 한 마리는 얼굴을 파묻고 배설물을 엄청나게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좀 더 추가로 넣어주긴 했는데 반응이 굉장합니다. 이 차 분해자라서 배설물을 먹는다는 설이 어느 정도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정말 평화로워 보이는데요. 천천히 얼굴을 내밀고 먹이를 조금씩 먹는 모습입니다. 플랫 밀리패드, 제가 방금 전에 키우기 어렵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해외에서도 난이도가 중급 이상의 밀리패드라고 합니다. 하지만 막상 키워보니까 정말 쉬웠어요. 메가볼에 비하면 엄청나게 간단한 수준이고 실제로 먹이 먹는 모습이나 활동하는 모습도 자주 관찰할 수 있었어요. 또 해외 breeder의 경우 이 친구가 번식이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정말 잘 됐다, 약간 이런 글도 굉장히 많이 찾을 수 있었고요. 플랫 밀리패드를 잠시 손에 올려놔 봤는데요. 얼마 전에 응애 폭탄이 터진 적이 있어서 혹시나 응애가 달라붙어 있지 않은가 검사하기 위해 꺼내봤습니다. 지네를 닮은 모습이지만 실제 지네는 아니기 때문에 손에 올려놔도 물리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독도 없고요. 그만큼 안전하다는 소리죠. 이 플랫 밀리패드의 사육 온도도 메가볼과 보통 비슷하게 세팅하더라고요. 이십이 도에서 한 이십사 도 사이, 이제 메가볼이 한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 정도로 유지하면 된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플랫 밀리패드를 보다가 이 메가볼을 보니까 소처럼 느껴지네요. 약간 물에 사는 매너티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요. 얼굴을 조금씩 움직이면서 플랫 밀리패드의 배설물을 먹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차 분해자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딱정벌레, 장수풍뎅이, 사슴벌레의 똥이나 지렁이의 분변토를 주로 넣어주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플랫 밀리패드의 배설물과 꽃무지의 배설물을 섞어줬어요. 이제 아예 몸을 옆으로 돌아누워서 아주 편한 자세로 먹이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플랫 밀리패드는 부엽토와 같은 바닥재도 먹이로 먹지만 이끼의 뿌리도 좋아하고 감마누스 같은 거북이 간식도 좋아합니다. 심지어 mealworm의 사체나 mealworm 번데기 같은 것도 먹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등각류와 식성이 굉장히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밀리패드들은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쉬고 먹고 쉬는 것을 반복합니다. 여러분도 밀리패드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오늘의 유튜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맹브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